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현재 일본은 일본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지원을 우크라이나와 우크라이나 난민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원이 아닌 통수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도 있습니다. 바로 후쿠시마산 식품 제공입니다. 일본 정부는 굉장히 적극적이고 과감하게 우크라이나에 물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가 일본을 공격할 수 있다는 보도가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알게 된 일본이 자력으로 핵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 일본 자민당의 입장을 잘 정리해서 보도한 기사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번 전쟁을 통해서 평화헌법 파기, 핵보유, 자위대의 군대화 등을 꿈꾸고 있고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일본 국민들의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이런 일본 정부는 우크라이나 지원을 통해서도 자신들의 메시지를 일본 국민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일본에 들어온 우크라이나 난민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나고야시에서는 우크라이나 난민에게 100만 원의 지원금을 주기로 결정했고, 일본 정부는 우크라이나 난민과 함께 들어온 반려견에 대해 광견병 백신 증명서가 없어도 백신을 접종한 후 항체가 기준치를 웃돌면 180일의 격리 조치를 면제해줬습니다. 이것 때문에 일본에서는 우크라이나 난민을 위해 일본 국민들을 희생시키고 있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허술한 검역을 통해서 광견병이 퍼지면 일본 내 동물만이 아니라 사람도 위험해질 수 있다며 비난이 일고 있는 것입니다. 멘토리스트 다이고 머리 나쁜 정치인답다. 우크라이나 피난민 애견 검역 특례 조치를 통렬히 비판. 유명인의 비판까지 더해져서 이 논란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SNS상 논란에 대해 설명. 우크라이나로부터 피난한 개로 광견병의 리스크가 높아지는 일은 없다. 농림수산성. 반발이 거세지자 농림수산 장관까지 직접 나서 문제 없다며 설명했지만 논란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 정부는 우크라이나에 적극적이고 과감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 들어온 우크라이나 난민들에게는 거의 모든 것에 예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일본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모습입니다. 코로나가 막 터졌을 때 일본 정부는 주소지가 없다는 이유로 노숙자들에게 지원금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폭우 피해가 발생해 지역 주민 모두 대피소에서 생활하고 있을 때 외국인에게는 이 지역 주민이 아니라며 내쫓는 일도 있었고, 외국인이 폭우 피해를 이용해 빈집 털이를 하고 다닌다는 루머까지 나돌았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재해가 일어나면 항상 한국을 타겟 삼아서 각종 가짜 뉴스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일본이 우크라이나에게는 일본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지원과 배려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지원이 진정한 지원이 아닌 우크라이나의 통수를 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부분도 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우크라이나의 종이학 보내기 운동이 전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린이부터 100살 노인까지 모두 하나가 돼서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소원하며 종이학을 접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기색인 파랑과 노랑의 색종이로 종이학을 만들기도 합니다. 일본에서는 그야말로 우크라이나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지난 2011년 후쿠시마 지역에서 대지진이 일어났을 때 일본 전국에서 모인 종이학의 모습입니다. 당시 일본에서는 대량의 종이학이 논란이 됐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일본인들은 지금도 이 사진을 놓고 버릴 수 없는 선의의 저주라는 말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지금 2011년과 같은 종이학 열풍이 불고 있어서 일본에서는 비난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일본인의 광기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양의 종이학이 우크라이나로 보내진다면 이것은 지원이 아니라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곤란하게 하는 통수에 가까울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통수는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물품은 이미 우크라이나로 보내졌습니다. 통조림빵에 자상함 담아 우크라이나 피난민의 토치기 업체 제품 호평. 일본의 한 빵 제조 업체에서는 폴란드에 있는 우크라이나 피난민을 위해 3월부터 통조림빵을 보내고 있습니다. 폴란드 현지에서는 부드러운 맛이 좋다며 호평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본에서는 우크라이나의 식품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일본 정부도 일본 식품을 우크라이나에 보내고 있습니다. 자위대 장비품 8일 수송 시작, 정부 우크라이나에 제공. 기사 제목 그대로 일본 정부는 8일부터 자위대 장비와 보급품을 우크라이나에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기사에서 그 품목을 살펴보면 방한복, 텐트, 카메라, 위생자재, 비상식량, 발전기라고 쓰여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지원 품목에 자위대 비상식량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후 좀 더 자세한 보도가 나왔습니다. 우크라이나에도 제공한 개량된 육상자위대 비상식량을 먹어봤다. 건빵은 사라지고 크래커로. 우크라이나에도 보내진 자위대의 개량된 비상식량에 대해 소개하는 기사입니다. 예전에는 질이 좋지 않고 맛도 좋지 않았던 자위대의 비상식량이 이제는 종류도 다양해지고 맛도 좋아졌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위대 비상식량이 우크라이나로 11만 개가 보내졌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혹시 설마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자위대원들이 먹는 밥과 비상식량은 모두 후쿠시마산 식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은 일본 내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우선 일본 인터넷상에 올라온 게시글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비보, 자위대원의 백미, 후쿠시마 제조였다. 슬픈 소식이라며 자위대의 쌀밥이 후쿠시마 제조라고 올라온 게시물입니다.
자위대 비상식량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단 제조자를 보면 후쿠시마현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럼 일본 방위성이 공개한 문서를 살펴보겠습니다. 후쿠시마현산 쌀의 이용 촉진, 후쿠시마현산 쌀에 대해서 후쿠시마현 내에 소재하는 모든 주둔지, 기지에서 후쿠시마현산 쌀을 산지 지정해서 조달, 후쿠시마현 외의 기지에서도 적극적으로 후쿠시마현산 쌀을 조달, 재지산 식재료의 적극 활용, 재지산 식재료를 사용한 요리 제공, 후쿠시마현 등 재해지의 산의 진미를 적극적으로 사용한 메뉴를 고안해 대원에게 제공. 이러한 내용은 전투식량도 예외가 아닙니다. 일본 자위대는 후쿠시마산 식재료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전투식량이 우크라이나에까지 전해졌습니다. 일본은 진정한 우크라이나 지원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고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위대 전투식량에 후쿠시마산 산이 사용되는 것에 대해 일본 내 인식도 좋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소개한 게시글에 달린 댓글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왜 일부러 후쿠시마 쌀로 만드는 거야? 너무 악질이다. 나라를 지키는 사람들에게 독이 들어간 음식을 먹이다니 장난치지 말아라. 자위관 따위 취직할 곳이 없는 녀석들이 가는 곳이다. 세금이 아까우니까 배불리 먹을 거면 초저가 후쿠시마 쌀로 충분하잖아. 덧붙이자면 자위대 전투식량은 옛날에는 재료의 일부가 중국산이었다. 지금은 아마 전부 국산일 테지만. 이런 반응을 보였던 일본이지만 우크라이나 전투식량 지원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